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월드티비 지금 시작합니다.
일본의 이지메는 아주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내부적인 사회 문제인데도 일본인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오히려 이지메 문화는 선진국의 고유 문화이며 약자를 가리기 위해 필요한 것이라고 주장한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물론 어느 사회적인 문제가 그렇듯 모든 일본인들이 그러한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이지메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존재해왔고 그로 인해 수많은 사회적인 문제들을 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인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것을 오히려 필요하다는 식으로 말하며 일본의 이지메 문화를 정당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도 한 외국인이 일본에서 직접 겪은 일이며 외국인이 이지메를 직접적으로 당하지는 않았으나 일본인들끼리 이지메 문화를 아주 당연하게 여기며 이지메 문화를 견디고 이지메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로 곧 일본인들의 사회성 평가이자 그것이 곧 그 사람의 능력이다 라는 말에 정말 화가 났으며 분노를 주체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글의 내용을 살펴보자면 내가 이 글을 지금 쓰는 것은 모든 일본인들이 이러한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모든 일본인들이 이러한 잠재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며 그들에게 그리고 다른 나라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일본에는 어떠한 집단이 한 사람을 집중적으로 괴롭히거나 못살게 하는 문화가 있다. 내가 지금 문화라고 말하는 것조차 상당히 심각한 문제이다. 그만큼 일본에서는 보편화되어 있는 사회적인 문제이며 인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으며 일본과 일본인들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 완전히 손을 놓고 바라만 보고 있다. 며칠 전 일본에서 나도 굉장히 화를 참을 수 없는 사건을 겪었으며 이와 관련된 것이다. 현재 나는 일본에서 거주하며 학교를 다니고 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자면 현재 내가 수업을 받고 있는 학과에서 이지메로 인해 굉장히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다. 누가 보아도 눈에 보일 정도로 집단적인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며 공교롭게도 모든 사람이 상황을 알고 있지만 그 누구도 돕지 않고 있다. 나도 처음에는 그냥 무시하고 나의 생활을 이어가려고 했다. 하지만 그들의 장기화되고 끈질긴 괴롭힘이 사악해 보일 정도였고 그들과 대화를 나누었다. 왜 그렇게 사람을 못살게 하고 괴롭히냐고 더 이상 그만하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들에게 돌아온 답은 이것이 사람인가 생각이 들 정도이다. 그들은 나에게 외국인이 일본인의 선진화된 이런 문화를 알고 말하는 것이냐고 했고 약육강식의 사회에서 약자들은 당연히 괴롭힘을 당해야 정상이라고 했다. 또 그들은 뜬금없이 그렇기 때문에 특히 한국을 비롯한 몇몇 나라들은 후진국이라고 했으며 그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약해지고 후퇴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약자들을 키우기 때문이라고 했다.
우리가 그들을 혐오하는 것은 그렇기에 당연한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다. 나는 더 이상 화를 참을 수 없었고 싸우기 직전까지 갔었지만 더 이상 이들과 엮이고 싶지 않았으며 잠시 학교를 쉬기로 했다. 심각할 정도로 일본의 이러한 문화는 정당화되고 있고 그 기준의 잣대를 일본 내부가 아닌 다른 나라들과의 비교를 통해 그들은 더욱 정당화시키고 있다. 상당히 어이가 없을 정도이며 이러한 사악한 모습에 치가 떨릴 정도다. 모든 일본인들이 그러한 것은 당연히 아니라고 수많은 일본인들이 얘기하겠지만 결국 당신들도 방관자이며 이러한 문제를 고치지 않은 것에 당연히 참여했을 것이다. 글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할 말이 떠오르지 않으며 분노만 생기는 외국인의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외국인들의 댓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괴롭힘 문화는 알고는 있었지만 그것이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이며 대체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의문스럽다. 일본은 이러한 일본의 내부적인 문제는 절대 공개적인 발표로 얘기하지 않는 것 같아 기본적으로 그들의 문제가 다른 나라나 매스컴을 통해 알려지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철저히 숨기고 있을 것이다. 일본인들이 왜 정상적인 사람이 많이 없는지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이다. 이러한 미쳐버린 환경에서 자란 그들이 무엇을 정상적으로 판단하고 어른스럽게 행동할 수 있을까? 절대 불가능하다. 그들은 몸만 커진 어린아이들이다. 딱히 몸도 어른스러운 것 같지는 않지만 저러한 말도 안 되는 정신 상태는 이해되어서도 안 되며 무조건적인 법적으로 처벌해야 한다. 한국을 혐오하는 것에 이러한 문화가 이유가 된다고 생각하나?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나라에도 이러한 잣대를 들이밀면서 일본 고유의 악질 문화를 정당화시키고 있다. 어떠한 나라도 이러한 사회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고 처벌도 하지 않으면서 대체 무엇이 나아지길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 미쳐버린 상황 같아서 할 말이 나오지 않는다. 이러한 사회적인 문제를 가진 나라가 아직도 존재하나? 이것을 문화라고 칭하는 것조차 혐오스러울 정도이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인가 일본은? 아니면 일본이기 때문에 이러한 미쳐버린 것이 가능한 것인가? 수많은 일본인들이 아마 한 번씩은 이러한 문화를 겪었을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곧 그들도 가해자이면서 피해자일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을 동정하지 않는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대부분의 일본인들이 정상적이지 않고 일본 정부마저 이상한 사람인 것은 어떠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 이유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문화라고 칭하는 악질 혐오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된다. 내가 정말 황당하다고 느끼는 것은 아마 일본 내부에서도 이러한 장기화된 악질적인 문화를 없앨 수가 없으니 일본 내부의 문제로 칭하지 않고 다른 나라들을 기준으로 이러한 악질 문화가 없는 것을 후진국이라고 칭하면서 비하하고 있다. 더욱이 상황이 말도 안 되는 것은 일본 내부의 사람을 대상으로 한 이지메가 나라 단위로 커졌다는 것이다. 아주 확실한 설명인 것 같다. 내가 하고 싶은 말도 이 말이다. 그들은 단지 일본 내부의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서 나라 단위로 그 혐오의 수단이 커진 것 같다. 정상적인 나라라고 전혀 생각이 들지 않는다. 이러한 집단 따돌림을 당하는 일본인들은 어떠한 반항도 하지 않는 건가? 아니면 반항하는 것조차 못하는 인간들인 건가? 그리고 왜 아무도 돕지 않는 거지? 잘못된 행동을 한다고 무조건적으로 지적할 수는 없지만 이것은 굉장한 문제이며 사람으로서의 인간성이 걸린 문제인데 일본은 아예 손을 놓고 방관자의 입장이다. 일본은 이러한 문화를 고칠 생각이 없어 왜 하다못해 그들의 뉴스에서 나오는 인사들을 보아도 정상적인 발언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내뱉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나도 최근에서야 알게 된 것이지만 그들에게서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이 끊임없이 현재 생기고 있다. 대체 이러한 말에 한국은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 그들은 무슨 말이나 대화가 나오기만 하면 한국, 한국 어이가 없을 정도다. 한국과 일본에 대하여 나도 잘 모르지만 아마 일본인들의 황당한 발언으로 인하여 내가 스스로 찾아보면서 한국과 일본에 대하여 깨달은 것이 더 많을 것이다. 그들은 열등감에 휩싸인 존재들이며 그중 한국과 역사적 관계가 오랜 시간 지속되어 왔기 때문에 한국의 열등감을 느끼는 것이다. 이제는 일본이 선진국이라고 말할 수 없는 후진국의 단계이며 한국과는 비교하는 것이 의미가 없을 수준이 되어버렸어. 이러한 사회적인 문제는 일본 내부에서 해결했으면 좋겠다. 알고 싶지도 않고 더 이상 일본인들과 대화하고 싶지도 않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